외부 음식 취식은 삼가해 주십시오.
근데 이제 여기 살아가지고 놀러 나온 건데 우리는 여행이어가지고 하나씩 다 후이 진짜 브이로그해.
가방이 없어.
어, 유튜버 진짜 하고 있어 막.
보여줄게.
새우.
그냥 무서운데 이거?
나 안 찍고 있었잖아.
어머, 팔 부서졌어.
야, 집게발 아니야? 징그러워, 바퀴벌레 같아. 아, 얘도. 어, 얘, 얘 말이네.
이렇게. 어, 음.
어, 어떡해.
아니, 아니 양쪽 다 절단 절단당했네.
아. 너무 심했어. 브이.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까 거기
얼마야? 나도 나도 찍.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빨래 때문에.
아, 미안하다.
아, 여기서 보면 안 돼!
이걸 언제 다 찍어 이러고?
야, 근데 유튜브 하면 괜찮지. 뭘 남잖아, 뭐가. 아메리카노 팔천 원 막 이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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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진짜 커피 필요할 때 때 맞춰 가려고 하고 약간 진짜 자연 경관 보려고 막 그러는데 진짜 이것 때문에 진 건가 봐.
음, 음. 바다 보러 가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
근데 바다를 보러 가도 그거지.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데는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맞아.
미안. 둘이 지금 포인, 집중 포인트가 우리 달랐구나. 아니, 아니 둘이 눈이 완전 그냥.
아니야, 나 지금 얘기 들고 있어.
정신 차려보니까 얜 자르고 있고 얜 찍고 있어.
아니, 나 이거 자르려고 하니까 얘가 이거 들었어, 갑자기.
어, 어, 주아, 갯강구.
어?
엄청 큰 왕꿈이 오른쪽에 후이 바로 옆에 있어.
그게 뭐야?
바다 바퀴벌레.
아, 진짜?
어. 아니, 유튜브에서 누가 바다 바퀴벌레 먹방 봤어?
어? 그런 게 있어?
그거 몰라, 이상한 거 먹는 애인데 걔 진짜 생포해가지고 버터로 구워 먹었다?
어. 으.
엄청 쓰대. 아! 여기 가볼까? 깔끔해 보이지? 여기 가보자.
어, 절로 가자.
여기 그거 다 팠나봐. 전복죽 해산물. 이거 구름. 아까 그 고래구름 있어.
여기도 이렇게 나와.
오, 와, 와, 와. 나도 찍을래. 카메라가 더 잘 나온다, 되게.
그니까.
이게 뭐예요? 아, 드라이 아이스였어.
아, 프라이아이스.
이거 어떡해. 오, 움직인다.
와, 근데 되게 고소한 냄새 난다.
와, 감사합니다. 참기름. 참기름 같은데?
아,
우와. 이거 그 아까 그 아저씨가 잡은 거 아니니?
그니까.
우와. 우와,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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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해야 돼.
뿌이.
어, 어, 떨어뜨릴 뻔했다.
짠!
이거 원래 반대로 하는 거라며. 혼자
하나, 둘, 셋.
아, 이건 취하고 먹을래. 짜면 다행이지.
어.
비리진 않나? 응. 안 비. 그래?
그냥 받아 마신 거지? 나도, 나도 못 먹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먹게 하자.
아, 나도 이거 못 먹어.
이거 마, 이거 맛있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은근히. 이거 나, 나도 이거 못 먹잖아. 네 배가 보여줄게. 근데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좀 떨리긴 한데.
야, 먹기 힘들면 먹지 마, 먹지 마.
봐봐. 오, 이런 거 먹을 때 이쁜 걸 먹어야 돼, 일단. 그래야지 거부감이 덜하거든. 이 보세요.
맛있어?
근데 사실 아무 맛도 안 나.
아,
근데 진짜 맛있어.
꿈이잖아?
야, 근데 완전 크다. 알이 몇 개 큰데?
야.
팔삼, 팔사, 팔오.
오십팔에 사십이니까.
어, 야, 삼천팔백 원, 삼천칠백 원 이랬는데?
어.
이건 내가 그렇게, 그렇게 하고, 다른 것도 먹을 거는.
뭐야, 민트 초코 맛 없으면 어떡하려고 해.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들. 몽몽아.
싫은가 봐.
미안해, 언니 너무 오버했지.
야옹.
야, 너무.
나 왜 후레쉬가 안 없어지냐? 비 내리는 호남선. 우와, 뭐야? 바닥? 바닥도 귀여워. 아, 너 머리 안 감아? 내일 감아?
안 되네.
야, 너무 야, 막장도 주셨어.
아, 그러네.
청양고추에다 마늘에다가 토마토까지? 계란 것도 있어.
너무 좋아.
야, 오, 단호박도 있어. 쌈도 있어.
우와.
대박 잘 시켰다. 야, 이거 그거야. 다 합쳐서 사만 원이야. 배달비가 오천 원이었는데 삼만 오천 원이야. 회는 제철 회를 준다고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광어고 나도 일단 우럭 아니고 뭐. 야, 이거 접시 너무 이쁜데? 괜찮아 그러면.
짠.
이렇게 먹어도 돼, 후야 편해.
아, 그래?
너, 아, 나만 다른 거구나.
<laughs> 나도 이렇게 먹으면 돼.
나 이렇게 먹어. 음. 야, 맛있다.
오, 진짜. 데코레이션 봐.
야, 이거 뭐야? 맛있어.
왕.
음. 잠깐만.
어, 향 어때?
오!
왜? 좋아?
대박.
좋아?
완전 민트 초코 프라페인데?
오.
대박이다. 색깔도 초록색인데 좀.
오.
어, 완전 민트 초코. 초코야, 민트 초코.
오!
그지?
너무 좋은데?
벌레.
살짝 초콜릿 먹는 맛이야.
응, 난 그럴 것 같아. 왜 이래?
아, 너무 맛있는데?
아니, 뭐야.
뭐야?
근데 이게 병은 하얗고, 어?
찍, 찍으라고 했는데 왜 카메라가 울렁거려.
<laughs> 이게 살짝 그, 뭐라 그러지?
죄송한데 앵글 가만히.
아, 이런 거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죄송한데 로고 나왔을 때 확대해 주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주세요. 이때 이렇게 줌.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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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근데 맛있다.
얼음 수박. 우와.
그러네.
이게 만든 거 너무 귀엽다.
사진 찍었는데 진짜 계란 후라이 같아.
아, 진짜 계란 후라이 같아서?
대박이다. 약간 망해가지고 튀어서 살짝 그렇게 된 맞아.
<laughs>
야, 근데 이거 받을 때 너 화면 다 없어지지 않아?
그래?
어, 없어져.
근데 왜 안 와졌어?
그니까. 와, 빨리 나오네? 이거 새우.
아, 맛있겠다.